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신 대로 십이월 십사일자로 겨울 프리시즌이 시작됐는데요. 오늘은 프리시즌 소식을 들으시고 복귀하신 유저분들 혹은 신규 유입분들을 위해 간단한 등록만으로도 보상을 주는 쿠폰 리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드릴 쿠폰은 십구 주년 판타지 파티 쇼케이스 쿠폰입니다. 이 쿠폰은 펫을 비롯한 여러가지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을 주는 쿠폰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 방법은 간단합니다. 홈페이지 로그인 후 개인 메뉴를 클릭하시어 오른쪽 쿠폰 등록을 누르시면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에 해당 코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선물로 받는 판타지 라이프 지원 펫 상자에서는 네 가지 펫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디나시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쿠폰은 이천이십삼 윈터 쇼케이스 쿠폰입니다. 귀하디 귀한 종합통행증 선택 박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쿠폰인데요. 등록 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역시나 홈페이지에서 같은 방식으로 등록을 하면 되는데 이번에는 쿠폰 번호를 쇼케 쿠폰으로 힐링마비 시작한 건에 대하여로 입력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쿠폰은 아니지만 현재 일 티어 펫인 고래를 지급하는 온타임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튜토리얼 퀘스트를 완료하고 환생을 일 회 이상만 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일월 사일까지만 이벤트를 진행하니 역시 빨리 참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버닝 이벤트를 포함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복귀하시기 정말 좋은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